손실보상금을 완전하게 지급하겠다. 폐업하신 분들이 보상을 받지 못했어요. 소상공인에 대한 채무를 탕감하겠다. 이것도 역시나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두 후보가 어떤 부분에서 그러면 좀 달랐을까? 이재명 후보는 소상공인 전담 차관을 신설하겠다. 임차인의 단체 협상권을 보장하겠다. 윤석열 후보는 코로나 긴급구조 특별본부를 설치하겠다. 관광청을 신설하겠다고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아직 관광청이 신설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제대로 된 게 없네. 안녕하세요. 창토의 노숙입니다. 여러분, 선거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21대 대선 6월 3일 한 달 좀 넘게 남았는데요. 소상공인 분들은 소상공인 자영업자에 대한 대선 후보들의 공약, 정책이 궁금하실 텐데, 지난 대선 때, 20대 대선 때 이재명, 윤석열 후보가 어떤 소상공인 공약을 발표했는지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난 대선 때 나왔던 소상공인 정책들, 공약들 한번 돌아보면서 이번 대선 때는 그럼 어떤 공약이 또 새로 나오면 좋을지 의견도 같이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이재명, 윤석열 양당 후보들이 공통적으로 발표한 공약들이 있는데요. 당시에는 2021년이었죠. 코로나가 한창 기승을 부리던 시절이다 보니까 소상공인들에 대한 완전한 손실보상 또는 소급 적용, 이런 얘기들이 좀 주를 이뤘습니다. 공통된 소상공인 공약은 첫째는 손실보상금을 완전하게 지급하겠다. 왜냐면 전에는 뭐 100만 원 지급, 200만 원 지급 이런 식으로 위로금식으로 이렇게 지급되는 경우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소상공인 분들이 코로나 때 뭐 영업금지, 집합 제한 뭐 이렇게 되면서 영업을 제대로 할 수가 없었잖아요. 타격을 많이 입었죠. 이런 거에 대한 보상이 충분하지 않았다라는 비판이 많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완전하게 보상하겠다, 50조, 100조 지급하자 이런 얘기까지 <laughs> 나왔었는데, 하지만 결과는 어떻게 됐죠? 윤석열 후보가 이제 집권을 하면서 공약을 했던 대로 과연 완전하게 지급이 됐는지는 의문입니다. 일단은 폐업하신 분들이 보상을 받지 못했어요. 공약에는 폐업한 분들한테도 소급 적용해서 보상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이런 공약들이 제대로 반영이 안 된 부분이 있고요. 두 번째는 소상공인에 대한 채무를 탕감하겠다, 신용대사면을 하겠다라는 공약들이 또 공통적으로 나왔습니다. 소상공인들이 코로나 때문에 장사는 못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빚을 계속 많이 지게 됐잖아요. 이런 부실 채권들을 정부가 매입해서 갚아주겠다라고 했는데, 사실 이런 것도 일부 원금이 탕감된 부분은 있지만 후보들이 공약했던 만큼 좀 대대적인 탕감은 이뤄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게 좀 논란이 됐던 부분인데요. 임대료 분담제를 하겠다, 나눔제를 하겠다 라고 두 후보가 공통적으로 얘기를 했는데요. 코로나 당시에 손실보상금을 받아도 그게 고스란히 임대인한테 월세로 들어간다, 그래서 남는 게 없다, 이런 논란들이 나오니까 그러면은 임대인도 건물주도 소상공인 지원에 동참하게 하자 해서 분담하도록 하자라고 했는데 이것도 역시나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제대로 된 게 없네. 두 후보가 어떤 부분에서 그러면 좀 달랐을까 살펴보겠는데요. 사실 소상공인 공약은 다른 정책들에 비해서 여야가 크게 차별화되는 부분이 잘 없는 분야입니다. 소상공인분들이 아무래도 영세하고 좀 어렵다 보니까 지원에 초점이 맞춰져 있거든요. 그래서 누가 더 지원해주냐, 어떻게 지원해주냐의 차이일 뿐이지 큰 틀에서는 서로 지원해주는 경쟁이란 측면에서는 좀 비슷하다. 그나마 차이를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이재명 후보는 눈에 띄었던 게 소상공인 전담 차관을 신설하겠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거는 중소벤처기업연구원이나 소상공인연합회에서도 지속적으로 요청이 있었던 한 10년 전부터 계속 나왔던 얘기인데요. 우리나라에 농림부가 있죠. 근데 여기에 농업인과 어업인 다 합쳐봐야 한 300만 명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런데도 하나의 부처가 있습니다. 그런데 소상공인은 600만 명이 넘는데도 소상공인 부가 없죠. 청도 없습니다. 그래서 종사자 인구에 비해서 너무 정책 사령탑이 제대로 갖춰져 있지 않다 해서 적어도 차관급을 신설을 해야 된다라는 공약을 발표를 했었고요. 두 번째, 임차인의 단체 협상권을 보장하겠다. 건물이나 상가를 보면은 이제 한 건물에 여러 상가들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임차인들이 각자 상대를 했는데 집합상가 같은 경우에 여러 임차인들이 단체를 형성해서 이제 단체로 교섭을 하도록 하자라는 공약이었습니다. 일종의 상인 노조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게 장단점이 있을 텐데요. 일단 단체 협상이라는 측면에서 임차인들이 이제 뭉치면은 아무래도 협상력이 더 올라갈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이게 노조랑은 좀 다른 게 이 임차인들끼리 어떻게 보면 또 경쟁 상대일 수도 있거든요. 바로 옆에 비슷한 업종으로 장사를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그래서 과연 노조처럼 이렇게 뭉칠 수 있을까, 하나의 이해관계로 모일 수 있을까 우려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 한국형 PPP를 도입하겠다. PPP는 뭐냐면 코로나 때 미국에서 시행했던 건데요. 먼저 대출을 해주고, 근데 이 대출금을 직원을 고용하거나 임대료를 내거나 공과금을 내거나 이렇게 좀 필수 비용으로 내는 거를 증빙을 하면은 대출금을 탕감해주는 제도였습니다. 저도 도입해야 된다라고 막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강조를 했었거든요. 그런데 좀 국회에서라도 이 법을 통과를 시킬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아직은 이게 통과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이재명 후보의 트레이드마크죠. 지역화폐를 50조 발행하겠다. 지역화폐는 이게 연구 기관마다 이제 효과에 대해서 좀 의견이 다르게 나오더라고요. 정말 이제 경제를 활성화하는 효과가 있다 라는 의견이 있고, 차라리 소상공인들한테 직접 주자 뭐 이런 의견도 있고요. 이거에 대해서는 좀 논란의 여지가 있고요. 공공배달앱을 확장하겠다. 공공배달앱은 사실 성공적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지역의 공공배달앱이 없습니다. 과연 공공에서 수행을 할 수 있는 역량이 있는가? 공공은 또 계속 순환보직이 일어나가지고 또 전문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동기부여도 떨어지고 배달앱 자체가 계속 프로모션을 해야 되는데 이 프로모션 하는 비용도 세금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자영업자를 위해서 모두가 이렇게 세금을 부담하는 게 과연 맞는가, 이런 논란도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윤석열 후보는 어떤 공약을 발표했었을까요? 일단 코로나였다 보니까 대통령 직속으로 코로나 긴급구조 특별본부를 설치하겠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공약이 이행이 안 됐고요. 이행을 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 정부는 기존의 재난 관련 대책본부와 역할이 겹친다, 옥상옥이다, 그리고 코로나가 엔데믹에 접어들면서 필요성이 약해졌다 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두 번째로 이거는 이제 소상공인 공약이다라고 딱 대놓고 얘기한 건 아니었는데 관광청을 신설하겠다고 했습니다. 관광청이 저는 소상공인 정책하고 아주 밀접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전에 일본 사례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일본의 외식업이 2010년대 들어서 살아난 두 가지 이유가, 하나는 액티브 시니어의 등장, 두 번째가 외국인 관광객들이 2배 가까이 증가를 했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2015년 정도까지만 해도 일본하고 외국인 관광객이 비슷했는데 일본이 2배 이상 늘어나는 동안 우리나라는 아직도 1,500만 명에서 2천만 명으로 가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내국인들의, 한국인들의 소비가, 내수가 이제 침체된 상황에서 소비 성향이 높은 외국인 관광객을 얼만큼 많이 데려오느냐, 그를 위한 전담 정책 기구가 있느냐가 정말 중요하다고 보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해서 관광청을 제주도에 신설하겠다고 했었거든요. 그런데 결과적으로 아직 관광청이 신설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끝으로 전통시장의 디지털 전환을 지원하겠다. 이것도 사실 뭐 여야가 크게 다른 건 없었는데 공약집에 넣을 정도로 조금 더 무게 있게 공약을 했었습니다만 지원은 이뤄졌죠. 그러나 현실적으로 효과는 제한적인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민주당과 국민의힘 두 대선 후보의 지난 20대 대선 때 소상공인 공약을 비교해 봤는데요. 우리 소상공인들이 투표를 할 때 우리를 위한 공약들을 더 만들어 달라 이렇게 적극적으로 요구를 해야지 그런 정책들을 계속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창톡 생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